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주 앞에서 늘 겸손하며 항상 주를 두려워하라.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응답받는 기도의 특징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삼 장 십 절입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이 유언한 대로 정적을 제거한 후 나라가 그의 손에 견고하여졌기에 주변 나라의 눈에 이스라엘은 강한 나라로 보였고 솔로몬도 강한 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 명백한 증거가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은 것입니다. 애굽은 세상의 중심 나라여서 약한 나라는 애굽의 눈치를 보아야 하는데 애굽 왕 바로가 솔로몬에게 딸을 주어 화친 조약을 맺은 것은 솔로몬의 나라가 무시 못할 세력으로 급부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율법이 금하는 혼인을 한 것입니다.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솔로몬이 바로 왕의 딸을 아내로 맞은 일은 불길한 미래를 예고하는데 하나님은 허용하셨습니다. 이는 솔로몬이 왕으로서 앞으로 이방 나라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지혜롭게 맺어가는지를 지켜보려 하신 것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솔로몬이 지닌 지혜가 온전히 여호와를 두려워함의 뿌리를 두고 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마음 중심을 시험하시려고 밤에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솔로몬이 의식이 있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면 솔로몬은 이성을 사용하여 하나님과 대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꿈에서는 사람이 이성을 사용하지 못하고 평소 마음에 담고 있던 생각이 무의식 가운데 나오기 마련입니다. 즉, 평소 마음 중심에 있던 생각이 표현될 수밖에 없는 것이 꿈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진실한 마음이 무엇인지 알아보시려고 의도적으로 꿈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질문을 받은 솔로몬은 자기가 이 자리에 앉은 것이 주님이 아버지 다윗에게 항상 큰 은혜를 주셔서 된 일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자기에게 왕이 될 만한 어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주의 은혜가 자기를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솔로몬이 말한 내용을 보면 그는 짧은 기간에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 애굽의 바로가 자기에게 먼저 화친을 청할 만큼 왕권이 굳세졌지만 스스로는 자기를 작은 자로 인식하고 있는 사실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서 자신을 종이라고 칭하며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말에는 그가 왕으로 다스리면서 속으로는 이 직분을 행하기가 매우 두려웠다는 사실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최선을 다하려는 마음을 가졌고 이를 위해서는 백성들의 상황을 분별하여 깨닫는 마음, 곧 듣는 마음이 절대적이라는 생각을 늘 품고 생활한 것입니다. 나는 꿈에서 주님이 내게 한 가지를 구하라고 하신다면 무의식 가운데 무엇을 구할 것으로 생각합니까? 하나님은 솔로몬이 왕의 직분을 행하기 위한 핵심 조건을 구하는 것을 보시고 이것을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솔로몬이 인류 역사의 전무후무한 지혜의 소유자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지혜만 아니라 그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화도 약속하셨고 또 다윗과 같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길로 걸으면 장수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었습니다. 이 꿈 후에 달라진 솔로몬의 첫 번째 모습은 기브아에 있던 큰 산당에서 일천번제로 여호와께 제사하던 일을 중단하고 예루살렘 근방 기혼에 있는 여호와의 장막으로 돌아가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린 것입니다. 그는 큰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리며 하나님께 정성을 바쳐야 왕으로서 능력 있게 다스릴 것으로 생각했는데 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는 자기가 왕으로 통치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선물로 말미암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 결과 솔로몬은 큰 산당을 뒤로하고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여호와의 장막으로 돌아와 겸손히 하나님을 예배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부터가 하나님이 솔로몬을 더 지켜보시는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겸손을 지키며 여호와를 진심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선물을 받는 길이고 그 선물을 보존하는 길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주님, 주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면 원수라도 화목하게 해주신다고 하셨으니 제가 감당해야 할 일이 무겁게 보이고 또 주변 상황이 두렵게 느껴져도 오직 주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보고 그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